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? 사커 점 씨오엠 구글에 치면 단돈 구백 원에 카카오 로그인, 구글 아이디 로그인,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나도 지금 그래서 본캐는 약간 좀 게임 좀 하려고 하는 팀 가고 싶은데 어제 호날두가 터져가지고 아씨 붙었으면 바로 금카도전 하는 건데. 나 솔직히 근데 살라 쓰고 싶어. 뭔가 살라 이번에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. 리버풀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한 백팔십인가? 현질했는데 삼십 초 이상 날림. 강화하느라. 하, 진짜. 아, 이럴 거면 이럴 거면 현질 안 했지. 아, 쉽지가 않아. 그래서 그 내가 봤을 때 약간 토티를 빨리 사는 금카로 약간 팀 맞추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토티 금카? 아, 제가 이제 팀을 어 팀을 두 가지. 한 가지는 어 제가 게임할 수 있는 팀 씨케이나 이티어 분들이랑 경기할 때 이게 본캐 본캐 팀. 음. 한 가지는 푸드컵 일 티어 형님들 저격팀 알제리 구단주 구단주로 출전하고 싶어서. 음. 요런 느낌? 지금 현재 두 가지 팀. 봉훈 형이랑 배우 형이나 쓸 수 있는 팀 만들려고. 그리고 이제 하나는 내가 이제 맨시티처럼 약간 나도 게임을 해야 되니까, 나도 게임 아예 안 하면 안 되니까 게임을 할 수 있는 팀을 딱 맞춰가지고 좀 약간 좀 어... 아, 본캐 팀 맞추고 싶은데 살리바 이런 거 금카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아니 토티 약간 좀 매물 지금 나오는 거 없나? 아, 이거 좀 알박하면 나. 아, 이거 하나 사고 싶은데 토티. 아, 이리 손을 한번 구해볼까? 아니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손 못 구한다고? 냉장고 못 구하긴 해. 나 그래 이거 사고 싶어 여러분들 진짜. 나이도 호날두 형 토티 딱 해가지고. 아, 어디 한번 해볼까? 원래 유벤투스 생각했는데 유벤투스 만약에 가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, 이렇게 하려고. 여기서 호날두로 노미네이트 가고 다닐로 엠씨 내리면 딱 금액 이백칠십오. 요게 딱 유벤투스 되긴 해. 칠백구십 조. 지금 선수들 싹 다 팔고 다음 주 빠친구까지 현질하면 이게 일 번이야. 짜봤는데 괜찮은데 이거 지금? 야 잠깐만, 일단 일 번으로 노, 야, 이거 이거 괜찮죠 여러분들? 나쁘지 않지? 유벤투스.
신선하잖아. 아니면 또 어디 팀 갈까 여러분들? 혹시? 또 이렇게 약간 좀 이쁜 팀 없나? 아니 여러분 하나만 더 짜보자. 뭘로 해볼까? 로마 한번 봐볼까? 로마 어때 여러분들 혹시? 로마? 로마는 별론가? 나 살라 쓰고 싶긴 하거든? 잠깐만, 로마 살짝 한번 봐보자. 로마 이거 좀 이쁠 것 같은데? 살라에다가 나카타 투톱. 여러분 이거 어때? 이거 인정 아닌가 여러분들? 솔직히? 와! 모마한테 나카타에다가 살라에다가, 아 나카타를 공미 써도 되고 차라리 이렇게 톱에다가 누구 있지? 디발라도 있고, 아니면 도우비크 써도 된다고 했는데. 도우비크 도우비크 형 짝발 삼. 아니 애슐리콜 이런 것도 있네. 카프도 있고. 이거 국화 나올 수도 있잖아. 오 잠깐만, 로마 좀 이쁜데? 로마? 리디거도 쓸 수 있고. 그니까 미키타리아? 아니 잠깐만, 뭐야 로마 왜 이렇게 좋아 여러분들? 이거는 내가 충분히 맞출 수 있는 팀 같은데? 야 펠레그리니 형 쓰면 될 것 같은데. 펠레그리니 형. 아 스테이지 존나 좋아. 야 백사십칠 피어 그래도 여러분들 팀. 야 벌써부터 강해 보인다. 수비형 미드필더. 내가 봐도 카푸 쓰면 괜찮을 거야. 카푸. 카푸 약간 수비형 미드필더 괜찮았거든 여러분들. 은근히 볼란치로 아이콘을 써야 되네. 아 근데 골결이 좀 아쉽다. 근데 약간 카푸 같은 스타일이 약간 칸셀로 느낌인데? 키 작은 칸셀로? 마티치 형도 있어? 리세? 근데 리세는 짝발이잖아. 너무 너무 심해. 짝, 약발, 약발 이가. 근데 리세 같은 스타일이 진짜 볼란치의 밸런스가 맞긴 해. 그러니까 짝 약발 제외하면 괜찮긴 해. 솔직히 봐봐, 스텝 봐봐 여러분들. 아 리세를 써볼까 한번? 급여 대비 짱이지 저거는. 리세를 한번 해볼까? 약발 생각, 약발 신경 쓰지 말고. 아 리디고에서 샌백 형님. 샌백 리디고에다가 마르키뉴스 쓰면 되거든 샌백은. 어. 근데 굳이 리세를 안 써도 될 것 같아. 이거 딱 노미네트 딱 신상으로 딱 두 장. 로마인데 로마 같지가 않아 지금 솔직히. 너무 좋아 팀이. <gasps> 아니 키퍼 누구인지 보자 이런다. 뭐 키퍼. 나 로마도 맞네 슈체스니가. 아 근데 아니 이거 잠깐만, 이거 슈체스니 뭐야? 로마, 유벤, 아스날, 바르셀로나, 폴란드. 아니 진짜 여러분들 케미가 장난 아니야. 잠깐만, 그 다음에 카푸. 풀을 살짝 오른쪽 풀백으로 놓고. 아니 카푸 말고 마이콘 가는 게 맞아 내가 봤을 때. 마이콘 팔카. 아니 마이콘을 솔직히 볼란치 써, 아니 그러니까 원볼란치 써도 되긴 해. 어 왜냐면 솔직히 진짜 그 리세가 약발이라서 마이콘 수비가 좋아. 어 차라리 리세를 풀백을 돌릴까? 리세를 다른 걸로 하고. 아 근데 리세도 제일 노, 조, 노, 급여 낮은 게 이십사네. 애슐리콜 쓰는 게 맞겠다. 이비에스 쓰면 될 것 같은데 애슐리콜? 아! 아 급여 일 뭐야! 아 잠깐만, 너무 깝인데 이거? 리세를 좀 내려야 되나 차라리? 지알유 끝났다. 이거지.
잠깐만, 이러면 어 잠깐만 로마 이쁜데? 왜냐면 아, 아이콘 나카타 모먼트를 약간 좀 내가 봤을 때 금카를 만든다 생각하고 키퍼도 강하고 풀백도 강해. 이 정도면 여러분들 맞잖아. 여러분들 열연을 봤을 때 자 이 번 자 말씀드릴게요. AS로마. 자 이게 이 번이거든요. 이 번 여기다가 호날두 노미 가고 엠씨 가고 일 번. 아 이거 왜 밑에 왜 이래 이거. 이 번이라고? 아 근데 둘 다 이쁘지 않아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? 아 오른쪽이 신상이 많아가지고. 아 그러네. 신상이 생각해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개네. 신상으로 봤을 땐 오른쪽이네. 리버풀은 올미패 되지 않아 형님 혹시? 나 리버풀도 원래 생각하긴 했어. 한번 리버풀 짜보자. 오케이 오케이 리버풀 짜보고 딱 판단해보자. 하, 토레스를 가져와야 되나? 나 근데 토레스보다 제가 수동생이에요 여러분들. 예, 수아레즈가, 수아레즈가 맞아. 나 약간 수동생이긴 해. 아 근데 이거 너무 비싸 근데. 아 이거는 솔직히 내가 못 써, 쓰고 싶어도. 어 이거는 나한테 조금 약간 좀 이슈가 좀 이거 써야 돼. 난 쓰려면 씨유 씨유 정도는 쓸 것 같은데 그래도. 수아레즈 미패가 없다고? 아, 씨. 아, 야, 야, 수아레즈 빠이빠이. 어쩔 수 없다. 나중에 봐. 아, 나중에 봐. 아, 예, 바로 바로 빠이빠이야. 예. 러쉬 가야 되나 그러면? 여러분들? 이게 맞나? 이게 맞아? 여러분들? 러쉬가 가성비로 진짜 좋다. 왜냐면 돈도 괜찮지 러쉬가 그 정도까지 안 비싸잖아. 백오십 정도 하지 않아 여러분들? 와 이거 쓸만하다 진짜. 러쉬 가격도 저렴해. 아 근데 공미는 솔직히 진짜 리버풀의 심장 제라드 형 아닌가? 근데 솔직히 씨오 쓰는 게 나아. 이거 왜냐면 공미 쓸 거면 이거 지금 수병 수비 이 지알유가 그거라서 수비 쪽이라서 중미 써도 되고. 근데 공미 누구 있을까 여러분들? 이거 만들어야 되나 차라리? 여러분들이면 금가 쓰는 게 약간 모먼트가 맞을까 육화? 여러분들. 근데 굳이다 솔직히. 양발이긴 한데 난 솔직히 이 정도 차이 나는 거 뭐 굳인데? 금카 날 것 같은데 차라리 급여 줄여주고. 아 달글리시! 어? 진짜 내 스타일인데? 나는 이걸 좋아해. 달리기 빠르고 중거리랑 스파가 좋아해. 근데 아놀드 무조건 사야 돼. 아놀드 여러분들 원래 써야 돼. 인정? 아놀드 진짜 좋아. 노, 노미네 써야겠지? 와 근데 벌써 이쁘다. 나 솔직히 여러분들 리버풀이 이거 쓰고 싶어. 여러분들 솔직히 인정해요 여러분들 혹시? 리버풀의 심장 원볼라치 쓰고 싶어. 아니 미패가 다 맞춰줘 지금.
와! 근데 반다이크 가야 돼. 그지? 반다이크 형 무조건 써야지. 홀란 vs 반다이크 하면 반다이크 승이야. 내가 왜 시티 팬이지만 홀란 진짜 반다이크 형한테 진짜 아무것도 못해. 코나테 쓰면 끝나지 않아, 여러분들? 와, 왜 이렇게 강해 보이냐, 여러분들? 내가 지금까지 짠 팀 중에 제일 이쁜데? 유벤이 생각이 안 나, 여러분들. 냉정하게. 잠깐만, 아, 근데 리버풀이 항상 아쉬운 게 풀백 아니야? 클라인 써야 돼. 맞아, 리턴 클라인인가? 리턴 클라인 이거, 이거 좋던데. 리턴 클라인이요. 이거 한 십 카. 로버트슨. 이 비피 없어? 아, 밀려가야겠다. 이거 밀려가야지, 이거는. 이거 지금까지 이뻤는데 갑자기 이상해지면 안 돼. 근데 이비에스 너무 느리지 않아? 아, 너무 느려. 그나마 up 써야겠다. 업. 업 십 카 써야겠네. 쓸 거면. 백삼십은 찍혀야지 풀백인데. 로버트슨 이십일 챔 한 구 카 정도 쓰면 될 것 같은데. 이십일 챔 구 카. 어? 아, 씨. 아, 삼 실화냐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어떻게 게임. 아, 근데 제가 고급의 키퍼 믿거든, 원래. 레이나 만들어야 돼. 레이나를 만든 생각하자. 레이나. 레이나 쓰면 되잖아. 레이나 진짜 잘 막아. 이를 어떻게 줄이. 아, 근데 어, 베테랑 쓰면 되긴 하는데. 아, 근데 베테랑 너무 느린데. 아니, 이거 오바야. 너무 느려. 치미카스를 써도 되나, 차라리 그냥? 아, 근데 로버트스 안 쓰긴 좀. 아, 근데, 근데 진짜 솔직히 여러분 딱 이렇게, 이렇게만 봤을 때, 만약에 그냥 이거 달리기 생각 안 하고 쓴다 생각, 이거 진짜 제일 이뻐. 지금까지 팀 짠 것 중에 제일 이뻐. 리버풀. 리버풀 지금 몇 명 다 살 수 있어. 살라를 빨리 못 구하나, 살라? 살라 구하면 진짜 바로 리버풀 가고 싶은데. 딱 제가 지금 딱 팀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먼저 구하는 걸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. 그러니까 호날두를 먼저 만약에 구할 수 있으면 호날두 먼저 구해서 호날두 가고, 살라 구하면 살라 구하고, 그 다음 이제 서브로 만약에 또 이제 유벤 말고 로마보다 먼저 구하는 걸로 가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거 봤을 때 진짜 무조건. 아, 근데 여러분들 뭐예요, 여러분들? 여러분들 만약에 유벤이랑 비교했을 때, 미페로만 봤을 때, 미페 이렇게 딱 봤을 때 리버풀 민심이 많네. 제가 지금까지 이 에프씨 온라인 하면서 이렇게 살라 살라 구합니다. 아, 나 리버풀 진짜 오늘 안 짰으면 큰일 날 뻔했다. 리버풀 왜 이렇게 예쁘냐?